이거 어디 갔더라? 전에 학생 그 거기 있습니다. 학생 어, 예, 예. 연구학생 경비 이런 것들 좀 줄은 걸 알 수 있죠. 좀 줄이고 있다는 거죠. 연구비를 줄이고, 그죠? 줄이고. 그 다음에 장학금은 소폭 증가했고, 학비 감면도 조금 늘었고, 입시 관리비 늘었고요. 여기 보면은 뭐 건설비 이런 것도 많이 늘었어요. 음, 토지 보십시오. 기기, 어, 지금 보면 유형 고정자산 매입 지출이 이, 이십사억에서 뭐 백삼십구억으로 크게 증가했다. 보실 수 있죠. 어떤 취재를 해야 되는 의무, 의무가 기자에서 그, 저, 저 공공기관의 그 담당자에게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죠? 나는 그걸 취재를 해야 되는 의무감에서 이렇게 딱 짐지어져 있던 거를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순간 그 공무원의 숙제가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공무원이 취재를 해줘야 된다, 대신에. 그래서, 어, 취재 시간을 훨씬 줄일 수 있어요. 나는 청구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료를 보고 나는 분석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훨씬 나는 좀 훨씬 취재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그 자료를 입수하느라고 하루 종일 전화하면서 취재해야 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 다음에 어, 기자들에게 있어서는 정보공개 청구는 정말, 어, 전국을 자기 취재 권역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춘천에 있지만은, 어, 전국이 제 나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국에 다 청구합니다. 뭐 대통령실도 청구를 했죠. 얼마 전에 제가 청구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뉴스 보다가 아이디어를 좀 많이 얻어요, 사실은. 청와대에서 그 도메인을 갖다가 몇 개를 확보했다는 얘기 들었어요. 도메인을 했는데 그 중에서 그 쥐박이닷컴을 갖다가 확보하고 있다는 사실을 뉴스를 통해서 제가 보고 와, 참 묘하다 싶어서 <laughs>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청와대가 관리 및 보유하고 있는 대통령실에다가 청구를 했습니다. 청와대가 관리 및 보유하고 있는 인터넷 도메인의 목록, 그리고 도메인 확보 연월일, 도메인 확보 관리에 드는 비용, 원래 도메인 확보는 비용이 드니까 얼마 드냐 이렇게 청구를 했더니 부분 공개를 하더군요. 서비스 중인 도메인만 공개를 했습니다. 꼼수를 부렸죠. 그래서 보면은 뭐 열한 개나 갖고 있습니다. 그죠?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서비스하지 않고 보유만 하고 있는 도메인은 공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비공개 사유는 국가의 중대한 이익과 업무의 공정한 수행 지장을 초래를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정보공개법 구조를 들어서 예, 국가인지 대통령이 좀 헷갈리긴 한데요. 대통령의 별명이 그 나중에 국정감사에서 드러났죠. 안티 이명박도 확보하고 있는 게도 드러났죠. 안티 이명박도. 그래서 근데 저기서 여기서 좀 특이한 건 제가 처음 본 거였어요. 아까 제가 이제 이름을 확인할 수 있던데 하 땡땡을 처음 봤어요. 이렇게 부끄러운가 봐 자기도.
그죠? 연설기록비서관 이름 전화번호 바로 전화번호는 또 공개해놓고 청와대 전화번호는 제가 땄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런데 어, 하땡땡 이 사람은 누군지 뭐 확인 뭐 언젠간 하겠죠. 근데 이렇게 부끄러우니까 비공개를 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가소로웠습니다. 속으로 참 잘하는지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잠깐만 가기만 하면 처음으로 자꾸 돌아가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정보 공개 청구 자체가 이제 공공기관인데 감시 효과를 좀 가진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정보공개 청구를 제가 한참 많이 할 때는 그 강원도청에서 도지사보다 일을 더 시키는 것 같다, 저한테. 그래서 회사의 이제 선배들이나 이렇게 회사 지인들로부터 계속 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정보공개 청구 좀 그만하라. 공무원들이 상당히 힘들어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어, 정보 공개를 충분히 해주고, 그죠? 제가 이, 그, 미국의 그 삼 대 대통령인가요? 그 사람이 그랬자, 그랬다잖아요. 민주주의라는 것은 국민이 정보를 충분히 알 수 있을 때, fully informed 상태인 상태를 민주주의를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 그, 우리도 기자들도 정보가 좀 충분히 우리한테 제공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정보공개 청구를 별로 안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정보가 없어요. 맨날 그 출입처 가서 앉아 있어봤자 맨날 자기는 자랑하는 얘기밖에 안 해요. 근데 자기는 잘못한 걸 하나도 얘기 안 해요. 그러면은 잘못한 거 있는데 물어보면은 말을 안 해요. 말 못한다 그러고. 그래서 그러면 정보공개 청구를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출입처의 기자실에 앉아있는 시간보다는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그 청구된 자료를 분석하거나 아니면 그 현장을 확인하는 데 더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예요. 기자가. 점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해보니까 그게 더 바람직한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는데 힘들어요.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근데 시청자는 되게 좋아했어요. 제가 했던 일 년 반 동안, 어, 지금도 제가 이제 서울에 와 있는 동안에 전화를 가장 지금 많이 받는 게 빨리 오라. 지금 빨리 춘천으로 돌아오라. 이런 연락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기자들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뭔가 이제 감시를 자기가 세금 낸 사람이 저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좀 감시하고 있는 느낌을 잘 못 받으면 국민들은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보공개 청구도 사실 그런 식으로 해왔는데 좋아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어, 기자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술을 얻어먹기도 하고 술을 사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사람을 만나는 시간이나 이런 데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서 몸, 몸을 많이 망치죠. 술 많이 먹고 이러다 보면 담배도 많이 피고 그런 것도 하, 하는데 그런 데 대한 시간을 좀 줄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내가 저 사람을 그 어떻게 보면 이 설득하고 있는지 아니면 공무원이 나를 설득하는지 헷갈리는 상황이 많죠. 근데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은 깔끔하죠. 그 다음에 보도자료는 제가 처음 얘기했고, 예. 그래서 이제 비공개 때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비공개 때는 특히 이제 저, 저는 이제 정보공개법 구조 일 항은 거의 뭐, 어, 이 내용 이제 외우지는 못하지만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정보공개법 구조 일 항을 무조건 살피는 게 습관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항상 들어가서 제 블로그에 다 정보공개법 구조를 딱 표시를 해놓고 딱 갖고 있습니다. 수시로 가서 확인하고. 이게 이제 항상 이의 신청할 때는 어, 정보공개 구조를 인용을 꼭 합니다. 해당 구절, 특히 뭐 가나다라 마 돼 있는 부분을 꼭 인용을 하고요. 그리고 부분 공개 요구가 있을 경우는 어, 저, 저, 비공개됐을 경우는 반드시 부분 공개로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십사 조 부분도 있죠. 혼합됐을 경우는 어, 취재 어긋나지 않은 범위 안에서 두 부분을 분리할 수 있을 때는 분리해서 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신청은 아시다시피 삼십 일 내에 해야 되고요. 요즘은 또 이 종결 부분도 돈 안 내면 종결 처리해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수수료를 빨리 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보공개 청구할 때 맨 밑에 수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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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처리 결과 안내 방법에 반드시 이메일을 또 해놔야 되겠죠. 에스엠, 저, 저, 휴대폰 문자로 해놓으면 되는데 좀 귀찮아요. 그러니까 이메일로 해놓으면은 이메일로 계속 통지를 받기 때문에 받자마자 바로 그날 수수료를 이백 원 딱 지불하시면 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기한 넘기셔서 어, 하지 마시고. 이제 저는 이제 비공개를 좀, 저는 정보공개를 청구를 하면은 거의 받습니다. 거의. 비공개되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거의 공개될 것만 청구합니다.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누가 저한테 동료 기자가 이거 선배 정보 될까 안 될까 그거 아니 그랬는데 이렇게 청구하면 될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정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케이스가 많이 되니까. 그래서 가능한 범위를 좀 좁힙니다. 한 달치를 한다든지. 보통 정보공개 청구 한번 세게 해보려고 이제 박 시장한 사람 일 년치 아니면 십 년치 달라고 이러는데 그렇게 하면 잘 안 되고 그쪽에서도 힘들어하고 이러기 때문에 한 달치 아니면은 일주일치 이렇게 받아보고 그 다음에 추가 공개 요구할지 여부를 결정한다.
그 이번에 그 출입처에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업무장 기관 그 기관장들 업무 추진비를 신청을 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 영수증까지 첨부를 하니까 그 출입처 홍보실에서 막 난리를 치더라고요.
네. 네.
지금 뭐 싸우자는 거냐 뭐 이러면서 화를 막 내던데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네.
네.
음, 저도 이제 처음에 청구할 때는 그런 식의 반응이었는데, 어, 청구를 잘 안 하던 기자가 갑자기 청구를 하면은 저쪽에서 한판 붙자는 건 이렇게 나온 거죠.
음.
그런데 저는 이제 청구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전국에서 제 이름 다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전화가 안 와. 보통 전화해서 막 항의하고 막 그러거든요. 항의하거나 취하해달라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그런데 자기네들이 기자를 얼마나 우습게 아는지를 알 수가 있죠. 기자가 궁금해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주는 것만 써야지 왜 청구를 하냐 이런 거잖아요. 그럼 사실은 이제 오히려 내가 화를 내야 될 입장인 거죠. 당신들 이렇게 내한테 항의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서로 인간관계도 있고 또 우리 한국 사회에서 싸가지 없다 그러면 아예 아웃이잖아요. 기자들도 싸가지, 싸가지 있는 기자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예의 바르게 어, 그 뭐 청구한 대로 달라고 얘기해야죠. 예, 그냥 뭐, 아, 예, 아유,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유, 자료가 많죠. 아, 좀 기간을 좀 연장하시더라도 다 제가 청구한 대로 주십시오. 보통 이제 열흘까지 가능. 추가 연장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열흘까지. 그러니까 이십 일 시간 있으니까 천천히 하셔도 지난번에 제가 회식비 영수증 청구했더니.